이번 시간은 설계 대 시공. 디자이너를 할 거냐 감리자를 할 거냐, 우리 실내건축 인테리어 쪽에 큰 궁금증 숙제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설계와 시공 뭐가 좋은지, 어떤 설계에서는 뭐 비중이 어떻게 되고 시공 감리는 어느 정도 누가 하는 사람이 많은지부터 시작해서 어떤 게 어려운지, 난이도라든가 성공, 우리가 나중에 사업을 하면서 성공 확률 같은 거 있죠. 그것도 같이 보고 누가 돈을 더 많이 버냐, 제일 궁금한 거잖아. 디자이너가 많이 버냐 감리자가 많이 버냐, 이거에 대해서 우리 공부할 겁니다. 그리고 누가 더 오래 생명력 있게 나이 먹고도 공부한 걸 갖고 많이 늦게까지 할 수 있느냐, 요거에 대한 것도 같이 체크해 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삶의 질이라든가, 그리고 창업했을 때 어떤 성공률, 디자이너가 성공할 확률이 높냐, 시공감리가 좋냐, 이런 것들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실내 디자인 이야기 공간살롱 한석호 소장입니다. 실내 디자인을 하면서 디자이너로 내가 대학교 4학년이 딱 졸업하면서, 졸업하기 전에 계속 고민이에요. 내가 디자이너를 할까, 시공감리를 할까. 첫 번째 드는 생각은 항상 그렇지. 나는 멋진 디자이너가 되겠어. 다 이런 꿈을 갖고 있어요. 아주 뭐 당연히 우리 인테리어 쪽은 디자이너가 다 뭐 감리는 잘 모르지. 처음에 당연히 설계하는 꿈만 꾸고 그러지만 현실을 딱 맞닥뜨렸을 때 이게 다르다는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취업할 때부터 시작해서 디자이너 쪽으로 갈 것이냐 공사 감리 쪽으로 갈 것이냐에 대해서 학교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나눠서 이렇게 강의해 주질 않아요. 물론 학교는 디자이너도 키우고 감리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같은 중요도 있게끔 키워주는데, 학교에 계신 분들, 교수분들이 거의 다 예전에 설계를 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쪽 위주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시공감리에 대한 어떤 비중이라든가 중요도는 조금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보니 조금 사실 균형 잡힌 교육을 못 받았다고 볼 수 있어. 어떻게 보면 설계가 늘 중요합니다 라고 이렇게 너무 높이 이렇게 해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밸런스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좀 시간을 가지고 얘기 드릴 내용입니다. 자, 제가 쇼츠로 2년 전에 2년 만에 내가 또 새롭게 찍으니까요. 2년 전에 찍었을 때 설계 디자이너, 공사 감리자 짧게 쇼츠로 만든 게 이것도 한 2만 정도가 보셨어. 관심이 많은 거지. 뭘 해야 될지. 자, 그 쇼츠에서 못다 한 얘기들을 오늘 좀 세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설계 디자이너 대 시공 감리자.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느냐? 그래서 상위 5%는 설계가 많이 벌고 생명력은 시공 감리가 좋다. 다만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비슷한 경향들이 있다라고 제가 쇼츠에서도 말씀드렸었어요. 그 배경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우리가 잡에 대한, 일에 대한 어떤 라이프 사이클 있잖아요. 이 생애 주기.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얼마나 오래 할 수 있는지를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2년 전에 우리 generalist는 처음엔 높아요. 스페셜보다 봉급이. 근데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가다가 보면 30대 후반부터 시작해서는 답보 상태로 있고 한 50대가 지나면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경향이 많아요.
나는 아닌데요 라고 하는, 뭐 일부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평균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스페셜리스트는 처음엔 좀 어려워요. 연봉도 작고 아시잖아. 디자이너라든가 이런 쪽이 처음에 연봉이 작은 거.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40대에 이렇게 크로스 현상들이 벌어져요. 예? 그러면서 50대가 됐을 때는 이런 분들이 이렇게 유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가 창업을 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너럴보다는 훨씬 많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전에 컨텐츠에서 많이 다뤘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직업 선택할 때 세 개의 키워드 중요하다고 그랬죠. 적성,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정말 하고 싶은 분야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근데 얼마 전에, 작년이지, 제 친구 아이가 대학교 시험을 보고 막 그래가지고 뭐 시험 성적이 떨어져가지고 해가지고 무슨 과를 보내냐 막 이러는 거를 지금도 우리 친구들이랑 얘기하면 어떤 친구는 그러더라고. 전공이 뭐가 중요해, 어떻게든지 인서울에 어떻게든지 서울에서 가장 좋은 대학을 보내야지 라고 하는 이 기성세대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제가 25년 정도 이렇게 일을 해보면서 이렇게 해보면 대학 중요하죠. 그런데 대학은 처음에 만족스러운 데를 못 가더라도 그 다음에 내가 또 공부를 좀 더 하고 뭘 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전공을 잘못 선택해 놓으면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거야. 빼도 박도 못해. 자기가 좋아해서 하는 전공과 자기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냥 끌려가듯이 이렇게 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여러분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을 정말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동안 계속 이런 부분들을 교육을 좀 많이 시켜주고 자체적으로 좀 많이 좀 연구를 좀 하는 게 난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 비전이죠. 비전 두 번째는 내가 하려고 하는 직업군이 발전 전망이 있느냐. 요즘엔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2년 전에 찍었던 영상, 2년 전에 찍었던 영상에 AI 쪽이 발전했을 때 우리 디자인 쪽이 영향이 있느냐 없느냐 가지고 찍은 적 있죠. 우리 이 크리에이티브라든가 공사 감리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AI에 좀 영향이 덜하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전하다. 다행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자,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생명력이 있어야 돼. 식물이 됐던 동물이 됐던 장수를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생명력이 중요하죠. 면역력이야. 어떻게 보면 면역력이, 우리 코로나다 이런 거 겪어보면 알잖아. 면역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근데 이 면역력 자체가 그 전공하는 직업군이 면역력이 좋아서 이렇게 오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야. 특히 고령화 사회 되죠. 소비의 시대야. 그래서 오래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잘 골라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제가 이 공간살롱에서 계속적으로 사람들 Q&A도 받아보고 상담도 받고 이런 것들을 제가 하는 것 중에 후배들을 위한 하나의 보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2년차, 5년차, 10년차 선배한테 2년차 한 명한테도 물어보면 안 돼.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지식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3단계 정도의 상담을 꼭 받아봐라. 내가 뭔가를 선택하고 내가 취업을 하고 또 취업을 해서도 이 회사에서 다른 회사로 옮길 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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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물어봐라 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는 거예요. 물어볼 데가 없으면 공간살롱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고. 어?
자, 그리고 이제 배경을 알아야 되잖아요. 설계가 좋냐, 감리가 좋냐. 업무 부서, 디자인에는 기획이라는 게 있죠. 디자인은 설계하는 사람들이 있죠. CG, 캐드와 스케치업, 3D Max 라는 부분이 있죠. 또 R&D 하는 부분들이 있죠. Research and Development, Coordination, 가구라든가 마감재를 코디해주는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공사감리자, 현장 소장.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공사 쪽을 간다라고 하면 이제 감리자가 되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감리자. 그리고 공사를 하기 위해서 설계한 사람들의 어떤 도면과 이런 것들을 이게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견적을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무팀, 외주로 관리해야 되고, 자재만 또 외국의 가장 싼 자재들을, 좋은 자재들을 계속 찾아가지고 리서치해가지고 그거를 다 이렇게 여기다 센터링 해주는 거예요. 자재 전문팀들이 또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만큼의 큰 기업에는 굉장히 다양한 조직들이 있어요. 최근 기업들은 in-house, 같은 사무실 내에 한 회사에 디자인과 공사, M&E라고 그래가지고 기계, 전기, 그리고 PM, project manager라고 하는 이 네 가지를 한 회사 내에 다 있어가지고 이 디자인 서비스를 integration 서비스, 이제 통합적인 서비스를 해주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고, 지금 10대 그 인테리어 회사들은 다 이런 통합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있죠. 자, 땡땡 랭킹 1, 2 하고 있는 회사의 조직도예요. 조직도. 여기 보면 설계본부가 있죠. 공사본부가 있어요. 그리고 건축사 사무소도 있어. 이제 건축사 사무는 뭐냐면 우리가 리모델링 같은 거 할 때도 인허가가 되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역, 부산, 뭐 제주 뭐 등등 지역 사무소가 있고 공사를 많이 하는 쪽. 그거 외에 이런 경영 지원하는 법무, HR, human resource, 인사팀, 회계 총무 이런 간접 지원 부서와 마케팅, 영업을 해주는 영업 부서 등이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공사를 할래요, 나는 디자인만 할래요. 그래서 뭐 어느 쪽으로 이렇게 편중되기 전에 나 공부할 때는 지금 통합적으로 공부하시고 들어가서 몇 번을 경험해 보면서 다양한 공간에서 다양한 조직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맞춰서 갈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처음부터 딱 선을 그어가지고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자, 간접 부서는 뭐 이런 부서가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직접 부서는 설계, 공사, 있죠? 자, 설계는 기획 설계, 실시 설계, 전시 설계, 가구 설계, shop drawing. Shop drawing인 게 뭐냐면 우리가 설계를 아무리 해도 현장에 가서는 그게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직접 상주를 하면서 도면을 그리는 걸 우리가 실시 설계팀이라고, 실시 설계. Coordination, 자재와 어떤 material, 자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코디해주는 팀이 있고, 3D 그래픽, 뭐 3D Max라든가 이런 걸 또 해주는 팀이 있죠. 공사본부도 공사 PM이 있고 뭐 있고 공무, 외주관리, 가구, 자재, 전기 설비. 그러니까 여러분 모르게 굉장히 다양한 측면의 팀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공간을 하나 설계한다고 봅시다. 공사를 해요. 자, 유튜브에서 우리한테 발주를 줬어. 그럼 프로젝트 매니저가 있겠죠. 총괄. 그리고 디자인 팀이 있죠. 디자인 누가 땡땡, 크리에이티브 디자이너가 땡땡 해가지고 디자이너들이 몇 명, 코디 몇 명, 가구 디자인, 3D 렌더링 하는 팀들이 있고, 공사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쫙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전기설비 견적들을 하고 있는 이런 팀들을 구성해가지고 보통 한 10명, 15명 정도 구성을 해서 우리가 그 회사의 조직도를 딱 올리게 되는 겁니다. 자, 좀 조금 depth를 들어갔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돼 있다 보니 여러분들 모르게 우리가 공사가 좋냐, 감리자가 좋냐, 디자이너가 좋냐를 사실 이렇게 무 자르듯이 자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니 제가 그런 측면에서 제가 설계 대 시공 뭐가 좋은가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설계 대 시공 뭐가 좋은가? 설계 디자이너와 시공 디자이너가 있어요. 20%, 50%, 30% 이렇게 돼 있는데 10명이 우리가 실내 건축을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필드에서 이렇게 너는 뭐하니를 이렇게 분석해 보면 한 20명 정도가 설계를 하고 있고 한 50명 정도는 시공 감리를 해요. 그리고 30명 정도는 설계와 시공을 둘 다 왼팔 오른팔을 다 쓸 수 있는 양수 겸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30명 정도 된다. 그러니까 비중이 어떻게 보면 이 30%도 조금 더 시공감리 쪽에 조금 더 포함이 돼 있다고 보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시공감리가 60%, 65% 정도로 이쪽이 많아요. 사람이, 공부하는 사람이. 이거 공부가 아니지. 잡으로 영유하는 사람들이 이쪽이 많다. 그게 현실이다. 자, 여기서도 보면 아까 보여드린 조직도죠. 조직도에서 봐봐요. 설계가 이렇게 있고 공사감리가 있잖아요. 설계가 한 두세 명 정도 하면 공사는 7에서 8명 정도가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을 하는 사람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자, 설계와 시공 뭐가 어려운가요? 뭐가 어려울까요? 이게 중요하죠. 이게 뭐가 어려운가? 설계 디자인 쪽이 난이도는 훨씬 어려워요. 훨씬. 시공 감리가 쉽다는 건 아니에요. 늘 시공도 새로운 자재가 나오기 때문에 그 디테일들을 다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엔지니어로서 굉장히 중요한 머리가 필요하고 기술이 필요하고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자, 성공 난이도. 우리가 창업을 하던 뭐 이렇게 회사를 들어가서 디자이너로 성공할 확률과 시공 감리를 성공할 확률이 뭐가 높아요? 그러면 디자인보다는 성공 확률이 시공 감리가 높아요. 왜 그럴까요? 설계가 어려워. 이 크리에이티브, 우리가 점점점 처음에는 그냥 시키는 거 하다가 나중에는 자기가 창의적으로 디자인해서 오더를 밑에 팀원들한테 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설계 디자인이 그만큼 <clears throat> 난이도가 어렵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제가 부연 설명을 하면, 한국에서의 크리에이티브 있죠. 설계. 그리고 우리가 설계비를 받잖아. 호텔 공사를 하게 된다 그러면 설계비를 따로 받고 공사비를 따로 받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물론 개인주택이다 이런 조그만 것들은 그런 거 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근데 다 큰 거는 설계비가 다 따로 있어요. 그런데 유럽이나 미국, 일본에 비해서 설계비가 굉장히 적은 게 현실이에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디자이너의 대접은 사실은 이런 선진국에 비해서 조금 답보 상태에 있는 게 우리나라 디자이너의 현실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도 제가 이렇게 설명할 때 드리죠. 대기업에서 뭔가 큰 프로젝트를 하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외국 디자이너를 쓰려고 그래. 왜냐하면 실패하더라도 그 유명한 동대문 DDP 같은 것도 자하디드라는 유명한 사람을 썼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한석우란을 딱 썼다가 막 사람들한테 뭇매를 맞게 되면 이거 감당할 게 없다 보니까 책임 회피성을 위해서 공기관이 됐든 대기업에서 쓰다 보면 외국 기업, 외국 디자이너들한테 돈을 많이 주고 쓰는 경향들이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만큼 발전이 좀 늦어지는 거야. 우리나라 디자이너한테 줘야지 우리나라도 발전하고 그러는데. 근데 아무튼 뭐 그건 그냥 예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이너의 대접은 좀 답보 상태다. 그런데 3D 기피 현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공사감리는 그만큼 우리 공사 현장에서 요즘엔 무슨 뭐 타일공이 30만 원 하루에 받는데요, 뭐 이런 거 있죠. 그만큼 그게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공사감리도 예전에 비해서는 대접이, 디자이너는 그대로 답보 상태지만 공사감리는 대접이 좀 향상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현실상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현재 어떤 대접이라든가 공사가 좋아요, 감리자가 좋아요, 설계 좋아요는 이런 배경을 좀 아셔야 된다는 거죠. 자, 누가 돈을 많이 버느냐? 누가 돈을 많이 버느냐? 상위 5%, 100명 중에 한 5% 정도가 디자인 설계하는 사람 중에 이 5%는 이쪽에 훨씬 많이 벌어요. 설계를 잘하잖아. 시공 감리에서 못 버는 돈을 훨씬 많이 벌죠. 다만 일반적으로는 설계랑 시공 좀 비슷하다. 비슷하다. 그런데 또 세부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현미경을 들이대면 조금 더 시간이 지날수록 시공 감리 쪽이 조금 더 더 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제가 그거까지는 제가 부등호를 표기를 안 했어요. 이 느낌 아시죠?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시공은 대접을 조금 더 받으려고 하는데 설계비에 대한 건 답보 상태라고 하다 보니 이런 현상들이 벌어진다 라는 겁니다. 자, 누가 더 오래 할 수 있나요? 생명력은 시공감리가 좋아요. 이 설계는 한참 우리가 이 크리에이티브도 그렇고 뭐 작곡하는 음악도 그렇고 막 그렇잖아요. 옛날에 젊었을 때 유명하게 작곡하던 사람들이 나이 먹고는 나는 안 하는 거 보면 야, 이게 크리에이티브라는 게 그만큼 어렵구나 라는 걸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력은 시공감리가 높다. 자, 기타. 기타 또 중요하지. 삶의 질, 워라벨, 워라벨, 워라벨 하고 막 있는데 이 워라벨은 설계 디자인 쪽이 확실히 높아요. 확실히. 이 부동호가 이만큼 쳐져야 돼. 이만큼. 그런데 창업 성공률은 어떠냐? 창업 성공률은 시공감리가 높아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 전에 제가 찍은 것 중에 뭐 있잖아요. 따야 되는 사람, 자격증 따야 되는 사람, 안 따야 되는 사람 막 이런 거 있듯이 설계는 크리에이티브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게 뛰어나면 이쪽이 훨씬 좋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시공감리는 일부 generalist와 스페셜리스트를 합쳐놓은 부분들이고 이 피지컬, 이 체력이 굉장히 중요한 파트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뭐 지방의 감리도 많이, 뭐 부산의 프로젝트 때문에 부산에 가야지, 제주도 가야지, 뭐 이런 현상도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초기에만 잘 적응을 해가지고 하면 창업을 한다든가 조금 돈을 조금 더 벌기에는 시공감리가 좀 유리한 현상이 좀 있다. 이걸 제가 옛날에 쇼츠로 만든 다음에 막 갑론을박이 좀 있었어요. 그 공간 살롱 창에도 무슨 소리냐, 당연히 시공감리가 많이 받더라, 뭐 맞더라. 근데 그분들도 단편적인 얘기들인 거예요. 제가 오늘 그래서 제가 세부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뭐가 좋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적성에 맞는지, 비전에 맞는지, 생명력에 맞는지. 저는 설계와 시공, 기획 이 세 가지를 했어요. 근데 누구보다도 이 디자인 기획 쪽에 좀 포커싱을 두고 했기 때문에 기획과 설계 이쪽이 조금 포커싱을 되다 보니 아무래도 전 이게 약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창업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기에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직접 지금도 직접 인테리어 회사를 창업은 못하고 있는 현실인 거예요. 지금 제가 이 말씀드린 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적성, 비전, 생명력에 맞춰서 저는 기획과 디자인을 하게 되었다. 그렇지만 시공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제가 뭐 지금도 리모델링 관련해서 어떤 경우는 뭐 저는 제가 직접 그림을 그린다든가 벽에 아트 페인팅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 여러분들의 적성에 따라서 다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 끊임없이 우리가 논란이 되고 있는 설계가 좋아요, 시공이 좋아요 라는 얘기는 누가 누가 높다, 누가 낮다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의 적성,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명력이 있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떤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뭐 기타 관련해서 또 어떤 질문들이 있다든가 이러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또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